어, 안녕하세요. 장문홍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오늘 할 이야기는 어, 삼색 고양이는 과연 암컷만 있을까? 입니다.
삼색 고양이는 다 암컷이라고 많이 하잖아요.
혹시 삼색 수컷 고양이 보신 적 있으세요?
삼색 고양이는 전부 암컷인 거 아니에요?
저는 못 봤어요.
저는 지금까지 딱 두 마리 봤거든요.
두 마리.
BTS 노래 중에 Love Your <laughs> 네, 방탄 노래 중에 Love Cell 앨범 중에서 이제 승 앨범에 세렌디피티라는 노래가 있어요.
방탄.
이제 지민 솔로 노래고 RM이 이제 작사 작곡에 참여한 노래인데 이 노래 가사 중에 넌 내 푸른 곰팡이 날 구원해준 나의 천사 나의 세상, 그리고 난 내 삼색 고양이 널 만나러 온, 이런 가사가 있어요.
음.
그래서 여기 <laughs> 넌 내 푸른 곰팡이.
넌 내 곰팡이.
이런 말 함부로 하면 큰일 나. 이런 말 하시면 안 된다고요.
그래.
어, 이제 실제 뮤비, 뮤비에서도 지민이가 삼색 고양이를 안고 나오거든요.
음.
이게 수의사다 보니까 이 삼색 고양이라는 단어를 들으면서 이 가사를 쓸 때 이제 뭐 지민이나 RM이나 삼색 고양이가 암컷인 거를 알고 쓴 건가?
음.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만약에 제가 바꿔가지고 난 내 뭐 노란 고양이 아니면 난 내 검은 고양이 하면 약간 어감이 좀 약간 좀 안 맞아서 그래서 어감 때문에 삼색을 한 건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음.
근데 최근에 이제 노래 가사 해석 블로그를 봤거든요. 그 세렌디피티라는 뜻 자체가 이제 우연한 뜻밖의 인연, 귀중한 발견, 행운을 의미하는데 이제 가사에서 나온 푸른 곰팡이도 플레밍이 푸른 곰팡이에서 페니실린을 발견했잖아요.
음.
이거 자체가 큰 우연을 의미해서 세렌디피티랑 이제 연결이 되는 거고, 여기에 나온 삼색 고양이도 지민 자신이 남자, 남성이잖아요.
음.
그래서 수컷 삼색 고양이가 아주 희박한 확률로 태어나게 되는데 이제 외국에서는 삼색 수컷 고양이는 행운을 상징한다고 해요. 막 경매시장에 나왔을 때도 삼색 고양이 수컷은 이제 뭐, 뭐 천 불, 이천 불 이 정도로 되게 높은 가격에 거래된다고
어,
음.
합니다.
BTS의 비싼 몸값을 얘기하는 걸 수도 있겠네요. <laughs> 아, 이 말도 하면 안 되겠지? 아, 네. <laughs> 안 하는 걸로.
<laughs> 우선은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는 저희 중학교 때 배웠던 이제 염색체 XY 이제 그런 것부터 좀 설명을 좀 간단하게 드리려고 해요. 저희가 이제 성별을 결정한 건 X 염색체랑 Y 염색체로 결정이 되게 되잖아요. 이제 남성과 여성의 성 결정은 이제 Y 염색체의 성 결정 부위에 의해서 결정을 하게 돼요. 여성은 X 염색체가 두 개여서 엑스엑스잖아요. 그래서 X 염색체가 하나 더 많은데 하나 더 많아서 뭐 문제가 나타날 수 있거나 차이가 나타나느냐? 그런 게 없어요. 왜냐하면 X 염색체에서 하나의 염색, X 염색체의 일부분을 이제 불활성화를 시키게 되거든요.
음, 중복된 정보가 있을 때 한쪽이 불활화되는 그 말씀이시죠?
네. 네, 그렇 그 천구백사십구 년 이제 캐나다의 학자 머레이 바에 의해서 이제 암컷, 네, 바, 바에 의해서 암컷 고양이의 염색체에서 진하게 보이는 부분을 발견했어요.
바.
이제 여기에 자신의 이름을 bar를 넣어서 barr body, 그러니까 바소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됐어요.
음,
의 유전자 양 차이를 보존하기 위한 현상으로 고도로 응축돼서 나타난 부분을 이제 바소체로 나타나게 되고, 이를 이제 X 염색체의 불활성화로 불러요. 그래서 올림픽 검사할 때 이제 성별 검사하는 것도 이제 바소체로 이제 이 사람이
음,
음,
바소체가 있느냐 없느냐로 성별 확인하기도 하고, 이제 설명드릴 삼색 고양이가 바로 X 염색체 불활성화를 설명할 수 있는 대표적인 예예요. 주황색과 검은색 털을 결정하는 유전자는 X 염색체 위에 있게 돼요. X 염색체를 한 개만 가지고 있는 수컷의 경우에는 이제 주황색 X를 가지고 있을 때 주황색 고양이, 검은색 X를 가지고 있을 때 검은 고양이가 나타나게 되고, 암컷의 경우에는 주황색 X를 두 개 가지게 되면은 주황색 고양이, 검은색 X를 두 개 가지게 되면 검은색 고양이가 되고, 주황색 X랑 검은색 X를 가지게 되면은 이제 삼색 고양이가 나타나게 돼요.
고양이.
이 삼색 고양이 이제 보면은 무늬가 되게 랜덤하게 있잖아요. X 염색체가 무작위로 불활성하게 되는 거를 의미하게 돼요. 다만 성염색체가 아닌 상염색체에 의해 조절되는 부분은 이제 흰색으로 나타나게 돼서 검은색, 흰색, 주황색이 이제 섞여서 나타나게 됩니다.
음,
이해하셨나요?
그러니까 두 가, 두 가지 색깔을 나타내게 되면 일단 X가, 그러니까 X에는 색깔을 하나씩만 결정을 할 수 있는 거죠.
<laughs> 네.
뭐 얘가 주황색 X, 뭐 검은색 X, 그리고 뭐 상염색체에 있는 흰색 이러면 색깔 세 개 나타나는 거고, 뭐 이런 식인 거네요.
그쵸? 어, 세 개가 나타난 거고.
그
음,
네.
위치는 그 X 염색체에서 그 유전자의 위치에 따라서 뭐 발현 위치가 또 달라지고 삼색, 삼색이면은 뭐 주황색 하나, 검은색 하나, 엑스엑스가 있어야 되니까 일단은 무조건 암컷이어야지 삼색이
발현이 제 네. <laughs> 음.
음.
원래는 나타날 수 있는 거네요.
X 염색체가 두 개 있어야지 나타날 수 있다는 얘기네요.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럼 수컷 고양이에서는 뭐 정상적이라면 X 염색체가 하나니까 삼색 고양이가 나오기 나오는 게 불가능하다고 봐야 되겠네요.
수컷은 엑스와이니까.
그쵸?
음, 음, 음. 그런데도 나타난다. 는 말씀이시잖아요. 그죠?
그쵸. 그 클라인펠터 증후군을 앓고 있는 엑스엑스와이의 고양이들한테서 나타나게 되고요.
맞아, 맞아.
아, X가 두 개 있으니까.
네, 거의 한 삼천분의 일 정도 비율로
음.
음, 어?
네, 수컷이 나타나게 돼요.
생각보다 비율이 높네요. 이면.
그러면은 삼색 고양이가 삼천 마리가 있으면 그 중에 한 마리가 수컷이라는 얘기니까
그쵸. XXY 이제 클라인펠터를 앓고 있는 삼색 고양이더라도 이제 표현형은 수컷이기 때문에 어, 수컷들이 하는 행동은 하게 되거든요. 이제 스프레, 어, 스프레이를 하거나 분가분가를 하거나 mounting 같은 행동을 해지, 하기 때문에 중성화를 하는 것은 추천드립니다.
생식기도 다 수컷이고. 음.
음,
이제 이 고양이도 이제 마음 많은 이제 남자이거든요.
음.
네. <laughs>
왜요?
어, 근데 장쌤은 삼색 수컷 고양이를 둘이나 만났으니 행운이 두 배인 거네요.
어? 행운왕.
행운 왕이네요.
음. 제가 아는 이제 삼색 고양이, 남자 수컷 고양이 중에서 이제 한 마리는 구조냥인데 이제 학대로 화상을 입어서 치료 중인 아이예요. 엄청난 행운의 아이콘이잖아요. 그래서 저 이제 이 친구가 좀 꼭 좋은 가족을 만나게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 주인을 찾지 못했거든요.
장, 장쌤 아미, 아미예요, 아미?
음. 저, 저 암입니다.
아니, 아까 계속 듣고 있었는데 계속 보통 이제 뭐 연예인분 얘기할 때는 뭐 누구 씨, 뭐 누구님 이렇게 하시는데 갑자기 지민이가 지민이가
저. 아, <laughs>
우리 지민이가 <laughs>
그래서 친, 친구인 줄 알았어.
우리 붙였나? 내가 모르고?
아니야, 그냥 지민이가, 지민이가 이러면서 나 무슨 친구 아저씨.
아. 아, 나, 아, 나도 모르게 우리 지민이라고 한 줄 알았네. 아이고.
애정이 깊어서.
<laughs> 네, 네, 암이에요.
찐아미시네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